차가운 바람이 철조망 사이를 파고들었다. 겨울의 키이우 외곽, 전쟁이 남긴 잔해 위로 눈이 쌓이고 있었다. 그 눈 위에 남겨진 발자국은 두 개뿐이었다. 이름 대신 번호로 불리는 두 명의 북한군 포로. 그들은 같은 막사에서 같은 침묵을 공유하고 있었다. 총성이 멈춘 전선보다 더 무거운 것은 자신들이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조차 알 수 없다는 사실이었다. 그날 아침 막사문이 열리며 낯선 한국어가 들려왔다. 통역을 거쳐 들은 이름 하나가 두 사람의 심장을 세게 쳤다. 김영미, 분쟁지역 전문 PD. 전쟁터를 수십 번 넘나들었다는 그 이름은 그들에게 처음으로 밖의 세계가 실재한다는 증거처럼 느껴졌다. 김영미 PD는 카메라를 내려두고 천천히 그들 앞에 앉았다. 질문은 많지 않았다. 어디서 왔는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됐는지. 그러나 대화가 길어질수록 두 포로의 눈빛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 흔들림은 공포가 아니었다. 오래 눌러 담아두었던 선택의 가능성 때문이었다. 편지를 써도 됩니까? 조심스럽게 꺼낸 말이었다. 감시 카메라와 군인들의 시선 속에서도 그 요청은 기적처럼 허락되었다. 종이 한 장, 연필 한 자루. 그것이 두 사람에게 주어진 전부였다. 그러나 그 전부로도 그들은 인생 전체를 써내려가기 시작했다. 한국에 계시는 분들을 친부모, 친형제로 생각하고. 글자는 떨렸고 문장은 매끄럽지 않았다. 하지만 그 문장 하나하나는 총알보다 무거웠다. 태어나 처음으로 자신의 의지로 선택한 문장이었기 때문이다. 북한에서 배운 것은 명령에 대한 복종이었고 전쟁터에서 배운 것은 생존이었다. 그러나 이 종이 위에서 그들은 처음으로 미래를 배웠다. 시간은 흘렀고 편지는 접혔다. 키이우 인근 포로 수용소의 공기는 다시 무거워졌다. 하지만 두 사람의 밤은 달라졌다. 악몽 속에서도 그들은 같은 장면을 보았다. 바다가 있는 도시, 이름 모를 거리, 그리고 잘 왔다라고 말해주는 얼굴들. 같은 시각, 한국. 서울의 한 사무실에서 장세율 결혈통일연대 대표는 봉투 하나를 받아들었다. 낯선 국제우편도 아니었고 공식 문서도 아니었다. 그러나 그는 봉투를 여는 순간 직감했다. 이건 단순한 편지가 아니라는 것을. 종이를 펼치는 손이 떨렸다. 문장을 읽을수록 숨이 막혔다. 그 품속으로 가기로 마음먹었다. 그는 의자에 깊이 몸을 기대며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탈북민들을 수없이 도와왔지만 전쟁포로 신분의 북한군이 한국행을 직접 선택한 사례는 전례가 거의 없었다.
이 편지는 정치도 이념도 아닌 인간의 절박함 그 자체였다. 장 대표는 곧바로 단체 내부 회의를 소집했다. 모두가 같은 표정이었다. 설렘과 두려움이 동시에 스쳐갔다. 이 편지가 세상에 알려지는 순간 그 파장은 상상 이상일 것이 분명했다. 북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한국. 이 편지 한 장은 4개의 국가를 동시에 흔들 수 있었다. 며칠 뒤 국내 탈북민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다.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다. 그러나 모두가 같은 마음이었다. 답장을 보내자 손편지가 쌓였다. 누군가는 자신의 탈북 이야기를 적었고 누군가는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라는 문장만 반복해서 썼다. 그 편지들은 하나의 약속이 되었다. 당신들이 오면 우리는 가족이 되겠다고. 그리고 다시 전쟁터. 두 북한군 포로는 김영미 PD를 통해 전달된 소식을 들었다. 한국에서 편지가 왔다는 말에 그들은 말을 잃었다. 철조망 너머에서 날아온 것은 위로도 명령도 아니었다. 환영이었다. 한국에서 만날 그날까지 안녕히 계시라. 자신들이 쓴 마지막 문장이 이제는 현실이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에 두 사람은 처음으로 웃었다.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히. 그날 밤 한 포로가 말했다. 우리는 이제 포로가 아니라 선택한 사람인 것 같지 않소? 다른 한 명은 고개를 끄덕였다. 전쟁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지만 그들의 마음속 전쟁은 조용히 막을 내리고 있었다. 이 편지는 곧 세상에 알려질 것이다. 누군가는 선전이라고 말할 것이고 누군가는 정치적 계산을 의심할 것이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하나 있다. 총 대신 펜을 든 순간 그들은 이미 다른 나라의 사람이 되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아직 얼굴도 모르는 두 사람을 위해 자리가 마련되고 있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편지가 세상에 공개된 날 한국 사회는 잠시 숨을 멈췄다. 포털의 첫 화면을 장식한 것은 전쟁도 외교 성명도 아니었다. 연필로 눌러 쓴 몇 줄의 문장이었다. 친부모, 친형제로 생각하고 그 품속으로 가기로 마음먹었다. 사람들은 그 문장을 읽고 쉽게 댓글을 달지 못했다. 분노도 환호도 아닌 묵직한 침묵이 먼저 흘렀다. 전쟁의 가장 밑바닥에서 올라온 선택이었기 때문이다. 방송국 회의실에서는 긴장된 토론이 이어졌다. 김영미 PD는 자신이 촬영한 장면보다 촬영하지 않은 순간들을 설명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썼다. 카메라가 꺼진 뒤 두 북한군 포로가 얼마나 오랫동안 종이를 붙잡고 있었는지, 한 글자를 쓰고 지우는데 얼마나 긴 침묵이 필요했는지를. 그건 인터뷰가 아니라 고백이었습니다.
그 한마디로 회의실은 조용해졌다. 같은 시각, 북쪽에서는 불편한 기류가 감돌기 시작했다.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외교 채널을 통해 흘러나온 메시지는 명확했다. 그들은 배신자다. 그러나 그 단어는 더 이상 예전처럼 강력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 배신자라는 이름이 너무도 인간적인 얼굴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장세율 대표의 휴대전화는 밤낮 없이 울렸다. 언론, 관계기관, 그리고 이름을 밝히지 않은 누군가들의 전화까지. 모두가 같은 질문을 던졌다. 정말 한국으로 올 수 있습니까? 그는 늘 같은 대답을 반복했다. 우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맞이할 준비를. 탈북민단체 사무실 한켠에는 작은 공간이 마련됐다. 아직 오지도 않은 두 사람을 위해 준비된 자리였다. 누군가는 담요를 놓았고 누군가는 따뜻한 차를 사다 두었다. 이유를 묻자 한 탈북민은 이렇게 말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누군가 그렇게 해줬거든요. 그게 얼마나 큰 힘인지 압니다. 우크라이나의 포로 수용소. 두 북한군 포로는 매일 같은 질문을 받았다. 정말로 돌아가지 않겠는가? 그 질문은 회유이자 경고였다. 돌아가면 가족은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암시, 돌아가지 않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는 위협. 밤마다 그들은 서로의 숨소리를 확인했다. 잠들지 못한 밤이 이어졌고 선택의 무게는 점점 더 무거워졌다. 한 포로는 꿈을 꾸었다. 고향의 집, 어머니의 얼굴. 그러나 그 꿈의 끝에는 늘 군복을 입은 자신이 서 있었다. 총을 들고 명령을 기다리는 모습이었다. 그는 잠에서 깨며 중얼거렸다. 그건 삶이 아니었어. 며칠 뒤 또 하나의 편지가 전달됐다. 이번에는 한국에서 보낸 답장이었다. 탈북민들의 글씨는 제각각이었지만 문장의 끝은 모두 같았다. 당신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그 문장을 읽던 순간 두 사람 중 한 명은 끝내 눈물을 흘렸다. 전쟁터에서, 포로 수용소에서 그 누구도 존중이라는 말을 건네지 않았기 때문이다. 국제사회는 점점 이 사안을 주시하기 시작했다. 인권이라는 단어가 다시 등장했고 귀순이라는 단어가 외교 문서에 오르내렸다. 그러나 모든 논의의 중심에는 여전히 두 명의 이름 없는 병사가 있었다. 그들은 국가도 이념도 대표하지 않았다. 오직 자신의 생을 대표했을 뿐이다. 그리고 마침내 결정의 시간이 다가왔다. 보안이 강화된 회의실, 통역을 거친 마지막 질문. 당신의 선택이 되돌릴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가? 잠시 침묵이 흘렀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두려움보다 확신이 담겨 있었다. 우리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선택을 했습니다.
편지를 썼을 때 그 순간 그들은 더 이상 포로가 아니었다. 누군가의 명령에 의해 움직이는 병사도 아니었다. 스스로의 이름으로 미래를 선택한 인간이었다. 한국의 밤하늘 아래 아직 도착하지 않은 비행기를 기다리며 누군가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날을 상상하며 준비된 옷, 준비된 말, 준비된 침묵. 그들은 알고 있었다. 이 이야기가 해피엔딩인지 아닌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중요한 것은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보고 선택할 용기를 얻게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이었다. 카메라는 서서히 멀어진다. 철조망, 포로 수용소, 전쟁터, 그리고 편지 한 장. 총보다 약해 보였던 종이 한 장이 결국 국경을 넘고 역사를 흔들고 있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지켜보는 당신에게 묻지 않을 수 없다. 만약 선택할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떤 삶을 택하겠는가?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들의 용기가 헛되지 않도록 이 이야기를 계속 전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또 다른 선택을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